숲속 마을 만들기. 버섯 접기. 자주색 양면 색종이를 반절 접어요. 펼친 후에 가위로 반절 잘라주세요. 세로로 반절 접어요. 벌어진 부분이 오른쪽으로 향하게 두고 삼 등분으로 접어주세요. 펼친 후에 오른쪽 벌어진 부분에 손가락을 넣어서 세모 지붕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왼쪽도 세모 지붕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가운데 부분을 위로 접어 올려요. 아래 부분을 위로 접어요. 또 위로 접어요. 양 끝을 위로 이렇게 세모로 접어주세요. 가운데 부분을 아래로 내린 후에 양 끝을 안쪽으로 세모로 접어요. 뒤집은 후에 점을 그려 버섯을 완성합니다. 버섯을 다른 색으로 한 개 더 접어주세요.
나무 접기. 갈색을 아래로 향하게 두고 세모 접기 해요. 펼친 후에 오른쪽을 가운데 중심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위로 접어요. 이쪽도 내려서 아이스크림 모양으로 접어요. 왼쪽도 아이스크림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위로 반절 접어 올려요. 나중에 접었던 왼쪽 부분을 펼쳐서 가운데 선을 주황색 부분까지 잘라줍니다. 다시 접은 후에 자른 부분을 나뭇가지처럼 밖으로 접어주세요. 안쪽에 목공풀을 붙여서 벌어지지 않게 해줍니다. 뒤집어주면 나무 기둥이 됩니다. 초록색이 아래로 향하게 세모 접기 해요. 펼친 후에 오른쪽을 아이스크림 접기 해요. 왼쪽 부분은 이렇게 반절 접어요. 오른쪽 부분은 왼쪽 끝까지 반절 접어요. 목공풀로 벌어지지 않게 붙여주세요.
각진 부분은 모두 안쪽으로 살짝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나무 기둥과 함께 자리를 잡고 나무 기둥 뒷면에 목공풀을 바른 후에 나뭇잎에 잘 붙여주어 완성해 줍니다. 풀 접기. 초록색 색종이를 반절 접어요. 펼친 후에 방향을 돌려서 또 반절 접어요. 가위로 선을 따라서 잘라주세요. 사분의 일 조각을 세모 접기 해요. 왼쪽으로 반절 접어요. 앞장을 이쪽으로 꺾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뒷장도 이쪽으로 꺾어서 이렇게 접어요. 초록색 계열 색종이 세 장으로 풀을 열두 개 접어주세요.